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요리사가 꿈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이제 신부님이 되고 싶었는데 제 나이 때만 해도 뭐 아마 공감대가 형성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 대를 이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그 집안들의 그런 그 관념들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제가 또 독자에다가 장손이다 보니까 반대에 부딪히게 됐죠. 그래서 무작정 좀 집을 떠나서 어 서울에 상경을 하게 됐고 어 당시만 해도 경양식 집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냥 레스토랑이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원래는 요리를 한 건 아니었고 서빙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 어, 주방에서 돈을 좀 더 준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그럼 주방으로 갈까? 그리고 이제 주방을 가게 된 정말 우연찮은 계기를 통해서 이제 요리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때가 천구백구십 년도였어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철 재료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이제는 우리나라의 그 농업이라든가 그 수산업이라든가 양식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워낙 발달이 돼서 딱 하나의 재료가 딱 파티큘러하게 딱 그 시기에 나온다, 그 시기에 나온다고 얘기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있어요. 하지만 뭐 굳이 뭐 하자면 그래도 겨울철에 나는 재료들, 어, 보통 뭐 방어라든가, 방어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구할 수 있는 재료는 아니다 보니까 겨울철에 이제 보통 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한 십일월 중순부터 한 이월 말까지, 그래서 한 일월 정도에 가장 많이 셰프들이 사용하는 재료하면 우선은 뭐 방어나, 방어를 많이 쓸 것 같고요. 또 농산물 쪽에서는 그래도 뭐 우엉이라든가 아니면은 돼지 감자? 그래서 사실 그런 재료들이 딱 그 시기에 가장 많이 셰프들이 주로 사용을 하고 그 시기에만 쓸 수 있는 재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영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셰프들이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일상생활 안에서 항상 생활 안에서 어떤 요리를 다음번 메뉴로 꺼내는 게 좋을까, 어디에서 딱 영감을 얻는다라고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봐요, 솔직하게. 그냥 어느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다가도 어? 이 요리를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떨까? 그냥 불현듯 불현듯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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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지면서 하나의 메뉴로 탄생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삶 속에서 그냥 영감이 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또한 굉장히 심오한 질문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 이제 거의 요리를 시작하고 횟수로 따지면 한 삼십 년 정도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 어릴 적에는 어떤 질문을 받을 때 철학이 뭐냐 막 이럴 때 굉장한 미사여구들을 막 붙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철학이 아니라 소위 얘기해서 그냥 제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듯한 느낌? 뭐 어떤, 아, 나의 요리 철학은 뭐 사랑이야, 어머니야, 막 이렇게 붙였다라고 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것들은 좀 다 무의미한 것 같고 그냥 내 삶 자체? 삶이 그냥 요리이고 그 삶을 통해서 제 요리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부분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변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저는 삶 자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 어, 제가 지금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요리의 부분들이 어, 일반적으로 한국적인 식재료 그리고 발효와 숙성을 프랑스 요리 기법을 통해서 이제 재창출해내는 그런 요리들이고요. 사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 없던 요리들을 꺼내놔야 되고, 그랬을 때 고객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어야 되고, 또 드신 분이 아, 지극히 이건 한국적 음식이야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사실 레스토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그 레스토랑에서 표방하고자 하는 컨셉이 어, 고객이 반드시 수긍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이번에 두 가지 준비한 요리는 어, 첫 번째는 국수와 나물, 그리고 두 번째는 버섯과 돼지 감자입니다. 그래서 국수와 나물은 부산의 구포국수를 사용을 해서 어, 계절에 지금 나고 있는 이런 그 나물들을 어, 저희가 사고 그걸 나물을 또 일일이 다 또 찢어서 따로 또 조리를 하고요. 그래서 부산 구포국수랑 같이 말아서 오곡 소스와 함께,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뭐 지구 온난화의 영향일 수도 있겠죠. 어, 좋은 뉴스일 수도 있고 나쁜 뉴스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passion fruit이 재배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소위 그래서 백향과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담근 청을 통해서 어, 소스의 어떤 킥을 드렸고, 거기에 이제 저희가 직접 담근 어, 초석잠 장아찌라든가 이런 것들을 함께 하고, 그 위에 이제 육포 말린 것을 저희가 이제 홈메이드로 만들어서 어, 약간의 좀 감칠맛을 우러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국수와 나물 디시가 하나가 있고, 어, 돼지 감자 같은 경우는 또 이 날이 추울 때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기도 하고, 또 그렇게 고가의 재료가 아니에요. 아이러니컬하게도 해외에서는 굉장히 고가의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식재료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버섯을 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들기름에다가 저온에서 콩피라는 조리법을 통해서 요리를 하고, 그리고 또 돼지감자를 오랫동안 우려서 그 돼지감자의 육수를 가지고 이제 무하고 그다음에 톳 들어간 것과 함께 같이 드리고요. 거기 이제 미나리 오일, 그래서 약간의 힌트를 좀 드리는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거기에 돼지감자 칩을 올려서 이제 씹히는 식감들을 훨씬 더 부각을 시켰습니다. 우선은 가격적인 측면을 먼저 접근을 하자라고 한다면 우선 제철 재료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가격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에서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기도 하고, 또한 조리법을 좀 달리해서 단순하게 그냥 항상 드셨던 음식이 아니라 오셨을 때 아, 이런 조합을 통해서 이렇게 음식을 표현해낼 수도 있구나. 그래서 어, 뭐 국수도 그렇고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일월이 되면 우엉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 돼지 감자도 향이 굉장히 깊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개의 재료를 사용을 했습니다. 우선 부, 부산 구포국수는 아, 끓는 물에서 소금물을 약간 넣어주고요. 그 뒤에 삼 분 삼십 분 동안 조리한 뒤에 아, 얼음물에다 다시 담구어서 차게 식히고, 그 뒤에 아, 약간의 들기름과 영양부추 다진 것과 섞어서 소금 후추로 간을 해서 놔둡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 나물은 어, 우엉, 그 다음에 깻잎순, 고구마순, 고사리, 아, 이런 종류들을 얇게 찢어서 아, 살짝 데친 뒤에 어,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참기름과 다진 마늘 어, 넣고 소금 후추 간해서 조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오곡 소스는 어, 다섯 가지 이제 그레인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그레인 중에서 이제 넛 종류, 견과류도 들어가서 호두, 잣, 그다음에 발사믹, 그다음에 된장, 그다음에 수수쌀, 그다음에 찹쌀 이렇게 넣고 어, 포도씨유에 함께 어, 갈아서 약간의 다시마 식초를 넣고 이제 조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백환과 청은 일반적으로 그냥 청 담그듯이 저희들이 조리를 해서 넣고, 어, 그 다음에 어, 육포는 저희가 육포 소스를 만들어서 어, 안심살을 사용을 하고요. 그 안심살을 하루 동안 재운 뒤에 다시 꺼내서 이제 말려서 그 다음에 살짝 불에서 구운 뒤에 아, 아주 고운 체에다 갈라서 사용을 합니다. 갈아서. 그래서 프리제하고 그 다음에 초석잠 장아찌 얇게 썬 것과 함께 예쁘게 담아서 제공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어, 준비하는 돼지 감자와 아, 버섯은 버섯은 들기름에 마늘하고 허브를 넣고 어, 낮은 온도에서 저희들이 여섯 시간 동안 콩피를 해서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하고, 무를 썰어주고 그 다음에 톳 준비하고요. 육수는 그 버섯을 삶은 육수에다가 돼지 감자를 일 대 이의 비율로 넣고 어, 껍질만, 그러니까 껍질을 깨끗하게 씻은 상태에서 껍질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야만 돼지 감자의 풍부한 풍미를 즐기실 수가 있고, 그 뒤에 저희가 멸치액젓으로 어, 간을 합니다. 그 뒤에 아, 미나리 오일 만들고요. 미나리 오일은 미나리를 데쳐서 어, 시금치와 일 대 일의 분량으로 넣은 뒤에 어, 데친 미나리에 다시 이제 포도씨유를 넣고 믹, 믹서에 아주 곱게 갈아 소금 후추 간해서 어, 그 걸러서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돼지 감자 칩은 얇게 돼지 감자를 밀어서 기름에 튀긴 뒤에 예쁘게 담아내면 요리가 완성됩니다.